안녕하세요, 유담입니다. 오늘은 김뇽님 서포터즈 네, 영상을 가져왔어요. 네, 일단 어, 택배비는 삼천백 원 납부해주셨고요. 그러면 일단 열어볼게요. 어, 되게 예쁜 도무송이 이렇게 왔어요. 네, 이게 택배봉투가 아마도 배송 오면서 더러워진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주면 음, 이런 수봉 하나가 있고, 어, 나머지, 어머, 예, 봉투가 터졌네요. 네, 일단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도무송 살려볼까요? 아, 네, 실패로 끝났고요. 열어볼게요. 어, 어, 되게 뭔가 많이 왔어요. 어, 짱 귀엽는데요? 네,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요런 떡메가 왔는데요. 어, 이렇게 생긴 아이고, 네. 어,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하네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다음 물품 보러 가실게요. 네, 다음은 요 예쁜 떡메가 왔고요. 떡메 이 정도 왔어요. 네, 그러면 다음 물품. 네, 다음은 어, 요렇게 이쁜 앨리스 떡메 한 권이었고요. 요거 이렇게 디즈니 인증돼 있는 요 떡메가 하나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귀여운 떡메 한 장, 그 다음에 요 유니콘 떡메 이렇게 진철로 왔어요. 다음 물품. 네, 이런 귀여운 어, 피자 도무송 한 세트가 왔어요. 네, 이 정도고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귀여워요. 네, 그럼 다음 물품. 네, 도무송 믹스가 이렇게 왔는데요. 어, 두께는 초점, 초점. 네, 이 정도가 이렇게 왔고요. 도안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이 도무송이 이렇게 이렇게 왔고요. 요 키치한 마감용이 어, 참고 되게 귀엽네요. 키치한 도무송이었고 폰이죠. 네, 왔고 이렇게 키치, 키치, 그 다음에 이렇게 몽종님 예쁜 마감용, 네, 마감용 하나가 왔어요. 네, 그러면은 어, 전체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서포터즈 물품이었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네, 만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서포터즈 믿고 맡겨주신 김뇽님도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